어, 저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사 장까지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나아가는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정말 초대교회는 정말 성령 충만함 가운데 한 가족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소망을 둔 교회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죠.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성령께서 통치하시는 바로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더 이상 사람들마다 욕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온전히 기쁨으로 헌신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헌금 생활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뭐 헌금을 많이 했냐 적게 했냐, 헌금이 많다 적다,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사장 앞장에 나와 있는 사장을 보면요, 성도들이 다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서 아무것도 아무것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요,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장 말미에는 보니까 거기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로 바나바라고 하는, 이 바나바의 뜻은 위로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위로의 사람에 대해서 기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사 장 삼십칠 절에 이 바나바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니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싶어서 자신의 밭을 팔아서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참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이런 바나바와 같은 헌신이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또 이런 모습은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성도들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또 간증거리가 되어지는 바로 이런 모습의 공동체가 초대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바나바와 같은 헌신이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요, 또 특히 동역자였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사람이 있죠. 누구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어쩌면 순수한 의도로 자신의 소유를 팔게 되었어요. 여보, 우리도 저 바나바처럼 하나님과 교회 앞에 헌신하고 좀 아름답게 쓰임받으면 좋겠다, 이렇게 처음에 마음을 먹고는, 근데요, 소유를 팔고 소유를 파니까 이제 돈이 들어오잖아요. 이 돈을 손에 딱 쥐어지니까 이제 좀 마음이 이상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세요. 일 절과 이 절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여기 일 절과 이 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더불어서 소유를 팔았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부부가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이 소유를, 자기의 소유를 판 거였어요.
가끔씩 어떤 아내가 막 남편 몰래, 너무나 신앙이 좋아가지고 남편 몰래 큰 돈을 교회에다 헌금을 했다는 얘기를 듣잖아요. 뭐 그래서 남편이 그 사실을 알고는 분노하고 대노하고 화가 나가지고 이혼 아내 만에 결국 교회에 다시 돈을 돌려달라고 막 난리를 피웠다는 그런 얘기도 듣지 않습니까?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떻게 했다고요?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자기 소유를 팔고 교회에 헌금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귀한 마음입니다. 귀한 모습이에요. 근데 참 시간이 가면서 이게 약간 꼬이기 시작하죠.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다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에 뭐라고 기록했냐면 그 판값의 얼마를 따로 어떻게 해요? 떼어서 감춰서. 그러니까 막상 땅 팔고 이것도 팔고 보니까 이 값이 좀 상당했던 것 같아요. 이 전부를 헌금으로 내자니 이것이 왠지 아깝죠. 아까우니까 그 값 중에서 얼마를 따로 떼어 감추고는 그 나머지를 사도들 앞에 갖다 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뭐 사실 좀 떼어서 내가 이 정도 금액으로 헌금을 하는 것, 여러분 이거는 여기까지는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어떤 뭐 통일교라든지 뭐 이단들 보면요, 거의 강제적으로 모금을 하지 않습니까? 다 팔고 들어와라, 그렇죠? 다 가지고 들어와라. 그렇게 해서 어떤 뭐 신앙 공동체도 만들고 통일교도 만들고 뭐 이런 신천지 같은 이런 집단도 만들고 다 보면 다 돈을 내면서 들어가는 그런 일들을 하는데, 이 당시에는 얼마를 드려야 한다, 다 드려야 한다, 그런 강제가 없었어요. 이건 본인들이 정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핵심 말씀이 다음 절에 등장을 하는데 삼 절 말씀이에요. 여기 보시면 삼 절과 사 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로다. 하나님께. 사실 전 재산을 팔아서 그중 반만 드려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아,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였냐면 당시에 성령으로 충만했던 베드로 있잖아요. 이 베드로의 눈에는 아나니아의 그 중심, 아나니아의 그 동기, 그 거짓이 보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본 아나니아의 거짓은 소유의 일부를 드리면서 마치 전부인 것처럼 모든 소유를 다 드리는 것처럼 거짓으로 교회를 속이고 또 하나님을 속이면서 헌금을 했다라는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지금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내가 성령을 속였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일을 이 부부가 어떻게 했다고요? 함께 공모를 했다는 사실이에요. 함께. 다시 이 절을 보세요. 그 아내도 어떻게 해요? 내 그 아내도 알더라. 아내도 알았습니다. 함께 공모를 했다는 것이에요. 적어도 한 사람은 말렸어야죠. 그렇죠? 여보, 그러고 그렇게 하면 정말 큰일 나. 헌금 가지고 속이면 큰일 나요. 안 하면 안 했지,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지. 하나님을 속이면 안 돼요, 여보. 아까우면 안 한다고 그래야지 이걸 속이면 되겠어요? 여러분, 여보, 정신을 차리세요. 바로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랬어야 되는데 아내도 같은 마음, 좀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부부라 할지라도 이 나쁜 것은 닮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나쁜 것은 공유하면 안 돼요. 어떤 의미로 보면 그래서 부부가 좀 성향이 다른 것도 이게 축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여튼 지금 베드로의 이 질책을 보면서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 이 거짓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돼요. 사 절 하반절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아나니아가 베드로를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근데요, 사람은 속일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과 생각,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예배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점심 끝나고 뭐를 먹을까, 이 예배 끝나고 언제 끝날까 이런 생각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앉고 일어서는 거, 모든 거, 머리카락까지도 세심 받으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 분이세요. 지금 아나니아의 거짓은 이런 하나님을 어쩌면 마치 사람 취급하는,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분이 맞을까? 심지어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하는 행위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를 가리켜서 흔히 뭐라고 말합니까? 거짓의 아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거짓은 철저히 사탄의 속성이고요, 마귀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베드로가 말할 때 그것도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말을 했잖아요. 그때 솔직히 고백을 해야 했어요. 제가 중간에 욕심이 나서 일부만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에게 저 잘 나가는 저 바나바를 보니까 제가 잘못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인정받고 싶고 칭찬을 받고 싶었어요. 그래야 됐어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자, 그랬다라고 한다면 비록 실수했을지라도 아나니아의 이런 헌신이 또 다른 간증거리가 되고 역사에 그래도 좋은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하나님을 속인 죄의 대가는 너무나 혹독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속여서 어떻게 되었냐? 오 절을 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혼이 떠났다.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어떻게 된 거예요? 아나니아가 죽임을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죽게 되었어요. 지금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 이건 좀 너무 지나친 거 아닙니까? 아나니아가 속인 건 잘못했는데 헌금 드린 것은 사실이잖아요. 근데 바로 죽이세요. 그런 의미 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사실 없어도 안 드려도 아무 상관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많이 드리건 적게 드리건 그 액수로 평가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액수에 관해서 관심이 없으셔도요, 드리는 그 사람의 정성과 진실성에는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그 헌신의 동기를 아주 면밀하게 살피고 계시는 분이세요. 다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바나바를 보면서 도전을 받고 처음에는 좀 순수한 동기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해야지. 근데 어쩌면 시간이 갈수록 사탄이 공격을 해요. 사탄이, 야, 그거를 왜 네가 굳이 그걸 다 드려야 돼? 그렇죠? 어느새 자기들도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하나님보다도 더 커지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감정적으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인정받고 싶었는데, 근데 막상 또 돈을 드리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아마 인정을 받던 칭찬을 받을 목적이었던지 간에 처음에는 다 드리려고 하지 않았을까. 근데 사탄에게 계속 가득 차 있으니까 사탄이 이게 드리려고 하니까 막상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사람만 속이면 아무 문제 없겠지, 내가 일부를 드리는 것 이거 아무도 모를 텐데, 이래도 나를 칭찬하고 인정할 텐데, 나도 바나바보다 더 유명해지지 않겠어? 성도 여러분, 헌금, 헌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헌금은 언제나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되어져야 합니다. 내 만족과 사람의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고 내 체면 때문에 내가 어떤 직분이 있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그런 동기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됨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헌금은요, 하나님 사랑에 대한 내 믿음의 반응이고요, 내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사랑할수록 더욱 드리게 되는 것이 헌금이고요. 물론 여기에는 액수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액수를 뭐 더 크게 드려야 된다? 부담 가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헌금은 진실하고 정직함으로, 하나님은 그 어떤 헌신보다 정직한 우리 마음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걸 받으세요.
제가 예전에 수원의 한 교회 세미나를 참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 담임 목사님께서 강의를 하시는데요, 자기는 목회자가 되기 전에 교회에서 재정을 담당하는 그런 평신도로 사역을 했다라는 거예요. 봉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목사님이 평신도로 이렇게 재정을 담당하고요, 나중에 이게 소명받아서 담임 목사가 되어서 깨달은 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정직한 헌금 생활은 그 성도의 믿음 신앙과 정확하게 비례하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정확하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를 보면 어떻게든지 더 드리고 싶어서 마음 다해 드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반응으로 헌금 생활을 하더라는 것이에요. 근데 정말 어떤 분은 교회에서 보니까 충성 봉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분이신데, 그렇게 목회자와 성도에게 불만이 많고, 그런 분을 보니까 또 헌금 생활이 어떻게 되어져 있냐? 헌금 생활이 많이 무너져 있는 그런 분이 나중에 보면 자꾸 서운함을 막 얘기하고 말들을 만들어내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냐? 여러분, 신앙의 모든 영역의 동기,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되지 아니하면요, 그건 우리가 정말 뭐 몇백억을 드려도 그것은 참 위험한 것이고요, 얼마든지 언제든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의 자리에 설 수 있다라는 것, 그걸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 강의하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굉장히 동의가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중에 내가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이만큼 하는데, 이 정도 하는데, 이런 마음들이 있다면요, 여러분 청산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청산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동기가 아니어서 그래요. 그런 마음에 계속 우리가 머물러 있잖아요. 결국 사탄이 계속 가득 차게 돼요. 그래서 교만해지고 거짓이 내 마음을 자리를 잡게 되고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대신하게 되고 맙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앞에 항상 진실하게, 정직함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하나님이 내 모든 신앙의 그 영역 속에 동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금하는 동기, 내가 충성 봉사하는 동기, 다 하나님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 보시면 그렇게 죽은 아나니아의 장례를 치르고 오는데 한 세 시간 정도가 지났어요. 지나서 그 남편의 죽음을 알지 못했던 그의 아내가 마침 교회로 이 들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 아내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본문 말씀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뭐라고요? 예, 이것뿐입니다.
지금 회개의 기회를 주는 베드로의 질문에 사실 여러분, 지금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면 정말 신앙이 좀 있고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영혼이 살아있는 자라면 이렇게 베드로가 와서 정확하게 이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죄송합니다. 사실 전부가 아니에요. 다 드린다고 작정을 하고 땅 팔면 교회에 다 헌금한다 그랬지만 사실은 저희가 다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 아내가 그렇게 말을 했어야 됐어요. 물론 정말 적어도 잠깐 우리가 유혹에 빠질 수는 있죠. 연약하기 때문에 잠깐 생각을 잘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바로 정신을 차리고 그랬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근데 끝까지 뭐라 그럽니까? 네, 이것뿐입니다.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쩌면 이것은요, 이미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겁니다. 사탄에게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정말 이런 찔림과 말씀의 부딪힘이 왔는데도 딱 정색을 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내 전부예요. 여러분, 이건 바로 사단이 지금 역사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구절을 보십시오. 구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그리고 이어지는 십 절에 보니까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여러분, 이렇게 사단에게 넘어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아내 삽비라에게도 마찬가지로 재앙이 닥칩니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아내도 혼이 떠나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때문에 십일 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더라. 사실 이 말씀을 우리도 지금 이렇게 나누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나 참 부담이 되어집니까? 그렇죠? 만약에 요즘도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요, 교회는 매일매일 예배 때마다 장례식을 계속 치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 하나님을 내가 속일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직해야 된다, 이게 정말 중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지만 하나님이 이 초대교회 안에 이 거짓말 속임에 대해서 이렇게 죽음으로까지 경고를 하고 계세요. 왜 이렇게까지 경고를 하시는가? 여러분, 그것은요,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 왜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경고를 하시냐면, 지금 이 오 장, 우리가 사 장까지 계속 보았지만 지금 사도행전은 어떤 이야기라고 제가 일 장에서 말씀드렸었죠? 바로 성령으로 충만했던 교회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교회 이야기입니다. 지금 초대교회를 세워가시잖아요. 순전한 교회로, 온전한 디엔에이로, 성령 디엔에이로 처음 교회를 시작하겠다. 그런 공동체를 만들겠다. 조금도 거짓과 사단의 역사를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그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의지가 이 교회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초대교회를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교회가 변질되면 안 된다. 교회 안에 참된 헌신과 은혜가 변질되어져서는 결코 안 된다. 하나님의 의지였어요. 그래서 그걸 강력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순전함과 온전함에 힘써야 되는 게 교회예요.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그 처음 교회의 그 디엔에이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정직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세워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세요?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야기는 바로 다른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요, 교회를 위한 큰 희생을 치르고 있다 하더라도 교회를 섬기는 그 동기가 잘못되어져 있다면, 헌금의 목적이 나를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내 체면 때문에 보이기 위함이라면 그건 하나님께 결코 인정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모습에 혹시 하나님의 동기가 아닌 내 인정과 내 칭찬과 내 어떤 명성 때문에 하나님을 속이는 부분이 있다면, 정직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반드시 철저하게 회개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 가운데 정직한 마음으로 주를 위해 나아가는 그 성도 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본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정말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많이 이 봐왔던 본문이지만 오늘 본문은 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잘못 드려서 죽임을 당했다, 여러분 물론 그렇지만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핵심은 초대교회, 하나님이 시작하신 처음 교회는 어떠했느냐, 현재를 살아가는 어떻게 교회를 세워야 되어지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본문이 오늘 말씀의 본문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되시고요. 그리고 기억해야 되는 거, 정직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돼요. 그게 초대교회 그 원형의 모습이었고요. 사단에게 넘어가지 않는 길이었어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의 동기가 오직 하나님을 위한 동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내 인정과 칭찬을 위해서 거짓을 일삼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처음 교회, 그 초대교회로 내 것, 네 것 할 것 없이 자기 소유를 팔아 나누고 가난한 자를 돕는 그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이 동기가 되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보여줬던 그 초대교회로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하고요, 우리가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원대한 그 꿈을 이루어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이 동기가 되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시금 힘차게 나아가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생의 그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